안녕하세요. 저희는 점심을 먹으러 갑니다. 어디로 갈 거냐? 뭘 먹으러 갈까 우리?
장칼국수.
장칼국수 먹으러 갑니다. 다른 장칼국수만큼 아주 뭐 유명해서 뭐 줄이 길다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근데 어느 정도 기다리고 좀 있어야 되고, 미안해 아빠 말을 잘 못해갖고.
뭐라고? <laughs> 뭐라고?
야, 나 마스크 안 했어?
아무튼 저희는 장칼국수 먹으러 가겠습니다.
어.
자, 만 안서야.
나야!
야, 꽃이 무슨 색이에요?
아, 엄마, 내가 말했잖아.
이서도 대답 듣고 싶어서 그렇지.
이서야, 사랑해. 아빠 한번 보여줘.
여기도, 여기도 꺼.
여기도 꽃, 여기도,
꺼. 여기도 꺼.
여기도 꽃.
이서야, 사랑해.
됐다.
고모한테 보여줘. 사랑해. 어떻게 해?
하트.
하트 보여줘.
근데
이서야, 손으로 해봐.
사랑해, 하트. <laughs> 표정 봐. <laughs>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근데 아빠 너무
여기 칼국수 자주 먹으러 오는 데입니다. 동일 장칼국수. 여기 앞으로 이렇게 주차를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쪽 오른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시면 주차장이 별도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쪽에서 들어가 주차를 하시고 이렇게 들어가시면 됩니다. 장칼국수 메뉴입니다. 장칼국수 여름 메뉴. 어. 이서 물 좀 주세요. 이서 물.
오빠, 오빠가 저쪽으로 가.
어.
내가 왔다 갔다 하는 게 나.
아빠 멋있.
겉절이가 보기엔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겉절이 아주 찜을.
음! 약간 단데. 네, 감사합니다. 미안아, 만두 먹어.
잠깐만.
아,
매운 거야?
여기는 다 매운 거였지? 또 기억 못했어. 안 될 것 같아.
끊어줘, 끊어줘. 매워 안 매워?
매워서 못 먹어. 매워서 못 먹을 것 같아. 김치만두지.
맞잖아.
다른 거 시켰어.
저한테 따로 주세요.
그릇, 그릇 달라.
네 개밖에 안 나.
소리가 안 들려.
근데 음악이 계속 나와가지고. 감사합니다.
오, 이것도 괜찮네. 이거는 뭐야?
애들 먹기 괜찮대. 메뉴, 메뉴판에 없어서 다
맑은 칼국수.
나도
빼고 이렇게.
이걸로 줄게. 오빠 이거 먹어.
어.
애들 이거 안 먹잖아.
어묵 안 먹어?
엄마, 나 국수만.
어.
아, 나도 제일 매운 거 아니네 또.
아빠 여기 뭐 한두 번 와본 것도 아닌데 뭐 또.
큰 거 먹어라.
밥 먹어. 밥 먹.
그 국물을 냉장고에 좀 보라.
연아, 뭐 줘? 네?
그 국물을 이따 좀 보라고. 너무 매운 것 같은데 매운 거.
아빠도 다음에 맑은 거 시켜줘야 돼.
왜 맑은 거 시키니까 막 조금 매운 게 좀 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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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 문 닫았다가 영업해 그러면 사람 또 이만큼.
에?
그 창 시골에 닫았다가 닫았다 영업해 그러는데 사람 너무 빈자리가 뭐.
기, 간장을 묻혀서 섞어 먹어보자.
음.
이래야 더 맛있는 건데, 그치? 난 이미 간장을 많이 묻혔어. 그치, 아빠?
음.
난 이제 먹어볼까나? 음! 맛있어! 음, 역시. 음, 음, 너무 맛있어. 음.
음, 너무 맛있다. 음, 음. 오랜만에 먹으니까 더 맛있다.
어머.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왜 하나 이렇게 뿌려주지?
아빠도 밥 드세요, 밥.
그래서 이렇게 풀을 때 여기도 풀어야 돼. 저걸 빼고 나서 풀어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옛날, 옛날에는 하나 다 같이 시켰는데.
다 빼주시고 끝. 엄청 풀어.
이거 이라고. 면을 여기다 덜어서 먹으면 돼.
그래, 그래.
그러면 먹기 싫으면 먹지 마.
배, 배부른 모이다.
아, 먹고 싶어, 만두.
만두가?
음. 저기요, 이렇게 부들부들하고 만두가? 만두가? 만두가 근데 부드러운데 부드러우니까 간장을 찍으니까 더 더, 더, 더. 아우. 어, 빵 맛인데? 엄마, 빵, 빵의 바삭바삭한 느낌이랑 빵 맛 나. 음, 음.
음, 내가 진정한 유튜버네. 응? 뭐 설명 잘하네.
어?
설명 잘해, 우리 이한이가.
음.
그냥 칼국수를 조금 먹어.
아, 역시.
면 더 드세요. 많이 남네.
국물이 좋아? 시원해?
뭐 이거?
네.
난 내가 딱 좋아하는 맛. 우리 회사 앞에 장칼국수 있는데 너무
난 국물을 이거 넣어가 씻어보는 맛이 희한하다.
음, 음. 이 뚝뚝이 뚝뚝. 너 아빠 아니야? 응?
야, 닌 맨날 그대로 있나? 응?
음.
잘 먹는다. 밥은 야들 끝내주는구나.
나서는 공깃밥.
그런 거 안 하지 마. 나중에 걸릴 거야. 더 줘? 물 더 있어. 엄마 줘.
왜? 떨어졌어? 뭐가 떨어졌어?
다 먹으려고. 그렇게 먹고 싶었으면 엄마한테 얘기하지 그랬어.
밥이 작겠다.
아, 많이 남겼는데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어요? 잘 먹었어요? 다 먹었어요? 다 먹었네. 잘 먹었습니다.
네. 안경 쓸까?